보좌의 축복을 누려요. 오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보내시며 하늘의 축복으로 모든 사람 살리게 하십니다. 이걸 보고 보좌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이에요. 이 축복을 오늘 누리고 감사하며 빛을 비춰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가 생명 살리기 위해 세계복음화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아, 내 거야! 내놔! 야! 내 거야! 내가 먼저 잡았는데 왜 네가 뺏어가? 혹시 이런 친구들 본 적 있나요? 장난감을 가지기 위해 서로 뺏고 남의 것을 빼앗으러 돌아다니고 싸우고. 자, 왜 이렇게 싸우는 걸까요? 왜 이렇게 남의 걸 뺏고 싶어 할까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내 땅이야! 나가! 아니야, 우리가 먼저 살았어! 아니야, 우리 땅이야! 하면서 지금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땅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전쟁하고 있죠. 도대체 왜 이렇게 서로 싸우고 죽이고 빼앗는 걸까요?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사탄이 사람들의 영혼과 생각과 마음을 어둡게 만들어서 죽이고 싸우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사탄이 시키는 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가진 게 없고 응답이 없고 힘이 없으니까 뺏고 싶어요. 내가 너무 여유가 없고 조급하고 불안하니까 남의 거라도 뺏어갖고 가져가야 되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진짜 힘이 있고 여유가 있고 응답이 많으면 뺏을 일이 없어요. 결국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이 사람들의 영혼과 마음 생각을 지금도 완전히 잡고 우리 집에서 공격하고 밖에서도 공격하고 서로 싸우게 공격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 사실을 꼭 알아야 돼요. 아, 내가 사탄에게 속으면 안 되는구나. 나도 모르게 지금 사탄과 흑암이 덮여 있구나. 우리 가정에 자꾸 싸우게 하는 거, 그리고 자꾸 밖에서 친구들과 싸우게 하는 거, 뺏고 이런 거 다 사탄이 주는 마음이구나. 이 꽁꽁 묶고 있는 사탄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십니다. 마귀를 꺾으시고 사탄과 흑암을 꺾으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시면 돼요. 예수님, 그리스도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어 주세요. 내 영혼과 생각과 마음에 사람들 거 뺏지 않고 싸우지 않고도 도와주고 살리고 양보하고도 남을 만큼 힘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가족을 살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친구들을 돕고 살리게 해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적 서밋 되어 전 세계를 살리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자녀가 되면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을 받아요. 자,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오늘 말씀처럼 구원받은 너희들을 위하여 내가 천군천사를 보내겠다. 너희들을 돕겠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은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시간이에요. 내가 우리 집을 놓고 기도하면 우리 집에 빛이 비춰져요. 그래서 오늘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 성령 충만 주세요. 또 친구들 놓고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동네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 동네에 자꾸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못 믿게 하고 싸우게 하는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꽁꽁 묶여 떠나가라. 우리나라와 전 세계를 놓고 기도해야 돼요. 전쟁을 일으키고 자꾸 네피림으로 세상을 영적 문제로 흑암 문화를 어둡게 하는 마귀야 떠나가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한다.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우리를 통해 반드시 비춰, 비춰지고 생명이 살아나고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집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너희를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너희들은 파수꾼이다. 자, 우리는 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삭이요, 어렸을 때부터 계속 기도해서 영적 서밋을 누렸어요. 하나님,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세계복음화할 수 있게 힘을 주세요. 낮에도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도 모든 만남 사건 일 속에서 하나님 나라 누리게 해주세요.
밤에 자기 전에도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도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내일도 세계복음화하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은요, 이삭을요, 영적 서밋 되게 하셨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이삭, 너 가진 거 내려놓고 이 땅을 떠나! 이삭은요, 억울하게 쫓겨나게 되었어요. 그래도 이삭은 괜찮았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는 기도의 비밀이 있잖아. 어느 날 또 이삭은요, 사람들에게 자기의 우물을 뺏겼어요. 이거 우리 거예요. 나가세요. 우리 땅이에요. 이삭은 싸울 힘이 있었지만 싸우지 않았어요. 그래, 저 사람들도 살려야지. 알겠습니다. 가져가세요. 하고 양보했어요. 왜냐하면 이삭은 기도의 힘이 있었거든요. 결국엔 하나님은 이삭에게 백배의 축복과 샘근원의 축복, 르호봇의 축복을 주셔서 아무도 뺏지 않아도 될 만큼 큰 땅과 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요, 그때부터 세계 살릴 능력이 주어졌어요. 나중에 왕들이 찾아왔어요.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이삭님 죄송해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삭님 우리를 해치지 말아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삭은요, 왕들과 사람들을 돕고도 살릴 만큼 큰 영적인 힘과 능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삭이 이 사람들 해쳤을까요? 아니에요. 다 도와줬어요. 다 살려줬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 자녀의 보좌의 능력입니다. 자, 우리의 기도는요, 엄청난 축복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지금 천군 천사가 움직이고 하늘 보좌가 움직이며 빛이 비춰집니다. 이 기도의 힘을 누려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 네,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까지 살릴 영적 서밋입니다. 오늘 정말 내가 기도해 줘야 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엄마, 아빠, 친구들, 생각나는 사람, 친척들 모두 있죠? 어둠에 빠져 있어요. 이 사람들의 영적 병을 치유하고 이 사람들을 기도로 돕고 살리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항상 함께 하시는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아, 그 감사해요.
세계복음화에
세계 네. 네.
언약을 믿고
언약을 믿고
기도로
기도로
보좌의 축복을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영적 서밋 되어
영적 서밋 되어
싸우고
싸우고 우리가 문
다투는 세상을
세상을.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